안녕하세요. 여영무 튜브의 여영무입니다. 정부가 북한 기업이 한국 영토에서 영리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에 따르면은 정부는 이런 내용이 담긴 교류협력법 개정안에 대한 온라인 공청회를 지난달 이십팔 일에 이미 마쳤고 연내 정부 입법으로 어, 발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정부가 이, 북한은 거부하고 소극적이고 어, 그리고 냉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가 북한하고 교류협력을 하려고 매우 어, 그냥 스토킹하는 수준에서 어, 북한을 바득바득 졸라대고 있습니다. 에, 이번에 에, 교류협력법 개정안도 어, 문재인 정부의 에, 그런 에, 이 졸급성이라고 할까, 아, 어, 그런 어, 대북 스토킹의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남북 교류협력에 대해서 북한 측의 태도와 우리 문재인 정부의 그 졸속주의, 친북 민족주의, 통일지상주의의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부는 그 별도 입법을 하지 않고 남북 교류협력에 관한 법률, 즉 교류협력법을 개정해서 북한 기업의 한국의, 한국 내 영리활동 내용을 추가한다는 것입니다. 개정안 초안에는 남북 경협 활동 등을 정의한 그 말하자면 내용을 그 정의한 definition이라는 얘기죠. 정의한 경제협력사업법 제십팔 조의 삼 그 항을 갖다가 신설해 가지고 이런 내용을 담는다고 합니다. 남한과 북한의 주민이 경제적 이익을 주된 목적으로 삼아서 상대방 지역에서 이윤 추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남북 상호주의에 따라서 한국 기업이 북한에 가서 기업 활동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북한 기업도 한국에서 경제 활동을 하도록 보장하는 그런 근거를 개정안에 추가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입법은 한국 내에서 영리활동을 하는 북한 기업의 수익을 인정해주고 한국인 노동자 고용도 허용하고 어, 있다고 합니다. 교류협력 개정안은 유엔과 미국 주도의 대북 경제 제재를 위반한 것으로서 한미 간 갈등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려가 큽니다. 미 국무부는 정부가 남북 교류를 금지한 오이사 조치에, 오이사 대북 제재 조치에 사실상 폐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북한 주민과의 접촉을 활성화하는 교류협력법 개정안 추진 의사를 밝혔을 때 반드시 비핵화의 진정과 보조를 맞춰 진행되도록 동맹인 한국과 조율하고 있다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남북 교류 협력은 얼마든지 좋은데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북한이 유엔 제재라든가 미국의 제재를 수십 가지 제재를 받고 있는데 그런 어, 남북 교류는 그런 북한 비핵화 보조에 맞춰서 해달라, 그런 간곡한 부탁이죠. 그렇지 않으면 제재를 위반하면서까지 한다면은 우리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다. 막 그런 어, 뜻이 거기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북한의 비핵 핵미사일 보유를 어, 사실상 묵인한 채로 한국 정부가 북한 기업이 우리 영토 상에서 어, 영리 활동을 허용하는 법은 현재의 남북관계 상황과 국정 이재의 우선순위라고 할까, 또 시기 면에서 너무나 동떨어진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한겨울인데 지금 한겨울이에요. 모두 떨고 그냥 영하 이십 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우리는 그냥 여름 옷을 갖다가 꺼내 입는 거예요. 반소매 꺼내 입자는 그런 식이에요. 이게 맞지 않잖아요. 딴 사람 다 오바 입고 다 목도리 하고 마스크 했는데 우리의 경우만 그냥 란딩구 입고 반소매로 그 반바지나 다름없는 그런 여름 복장으로 하고 다니자, 그런 걸 제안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색하고 어설픈 겁니다. 말하자면은 성인도 시세를 따라가라는 그런 옛말이 있습니다. 우리 환경을 보고 우리의 처신을 갖다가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우리 환경과 동떨어진 그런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북 교류가 아무리 좋지만은 북미 비핵화 대화 진전 여부를 따지지 않고 남북 교류협력 등 모든 남북 관계를 재임 중 문재인 정부가 재임 중에 가속화해가지고 가속 페달을 밟아가지고 모두 다 기정사실화 해버리겠다는 그런 문재인 정부의 일방적 의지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엔 그런 입법 아직 뭐 국회도 발의도 안 하고 아직 제안도 안 했습니다만은 그냥 정부에서 그렇게 한다면 앞으로 이제 언젠간 하겠죠. 남북 기업 활동의 그 허용 범위를 보면은 이 법에 따라서 개정법에 상대방 지역이나 제삼국에서 공동 투자 그리고 결과에 따른 이윤 분배도 하고 증권 및 채권도 발행하고 사고 팔고 토지 건물도 사고 팔고 산업재산권, 저작권 등 지식재산권도 보장을 하고 상호 광업권과 어업권, 전기, 열, 수자원 등 에너지 개발 사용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라는 건 원자력 에너지도 있고 이거는 비밀스러운 데도 있어요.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 북한이 한국에서 사업을 할 때 제삼국 기업과 합작도 가능하고 허용해 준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삼국이라는 것은 중국이라든가 뭐 베트남쯤 되겠죠. 어, 그 언제 앞으로 상황이 전개돼야 하겠지만은 대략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북한 기업이 한국에서 한국인 노동자를 직접 고용하는 음, 것도 행위도 허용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한은 핵 보유국이고 어, 평양에서 또는 함경북도에서 미국 동부 대도시 뉴욕과 워싱턴까지 도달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갖고 있고 핵무기도 한 삼십이여 개 갖고 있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완전한 핵 보유국이에요. 그런데 남북한의 그런 군사적 문제라든가 군축 문제라든가 비핵화 이런 것도 해결되지 않는데 이렇게 말하자면 우리를 갖다 팍 개방해가지고 대문을 활짝 열어가지고 북한 얼마든지 들어오라 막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도록 한다면은 그 되겠습니까? 그저 북한은 언제 에, 말하자면 무력 도발을 할 줄 모릅니다. 칼 팔오팔 기 폭파, 공중 폭파가 있었죠. 또 오 년 전에 천안함 폭침도 있었고 또 연평도 포격도 있었죠. 그때 연평도 포격을 제이의 육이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불시에 언제 기습 대남 도발할지 모르는 거예요. 북한의 그 속성을 알아야 돼요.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모든 행정이라든가 남북 교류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의 이런 어, 파격적인 입법은 지난번 오이사 대북 조치 폐기 선언에 이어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남북 교류 협력 노력의 첫 단계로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폐기 선언 후에 오이사 조치. 상대가 있는 경우에는 모든 일은 상대방은 물론이고 객관적 그런 화-, 환경 조건과 상황과 시기 적절성 여부 등의 그를 그냥 먼저 판단하는 것이 그 일을 하는 순서입니다. 그런데 이번 그 남북교류협력법 개정안에 대한 그런 내용은 이런 것과 동떨어진 것입니다. 그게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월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보훈의 달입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은 김일성의 육이오 남침전쟁 도발 칠십 주년입니다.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일본의 식민 통치보다도 두 배 넘는 세월입니다. 그런데 육이오 전쟁은 총성이 멎어가지고 휴전협정만 했을 뿐이고 북한의 그 도발은, 불시 도발은 그냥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남침전쟁은 휴전만 됐고 총성만 일시 멈췄다 뿐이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북한은 삼십이여 개의 핵폭탄을 어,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동부 대도시 뉴욕과 워싱턴까지 도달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잠수함 발사 아, 핵미사일 에스엘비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주 막강한 핵 보유국입니다. 우리는 핵이 없어요. 남북한 군사적 갈등과 대치는 여전히 오늘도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그 대남 무력 도발에 또는 무력 도발 또는 테러의 그런 위협하에 놓여 있는 겁니다. 북한은 쉬지 않고 긴장을 조성함으로써만이 그 체제가 존재할 수 있고 생존해 갈 수 있는 그런 어, 특별한 체제입니다. 김정은은 최근 건강상 어, 은둔 생활을 하고 있을 뿐인데요. 올해도 미사일 발사를 계속했습니다. 동해에서. 그리고 지난해엔 열세 차례나 방사포와 핵미사일을 발사 시험을 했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횟수입니다. 김정은은 최근 당 군사위원회 전원회의에서 핵 억제 능력 강화를 그 예하에 다그쳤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은 항상 한국과 그 동맹국인 미국을 겨냥해서 장전돼 있습니다. 언제 불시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육이오 남침이라든가 가을 팔오팔기 폭발하든가 천안함 폭침이라든가 아우상 묘소 폭발하든가 청와대 기습 도발이라든가 또 팔일오 기념식전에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저격, 문세광의 저격 시도라든가 대남 도발이 무수합니다. 그 밖에 그런 대남 무장 간첩 뭐 그런 것 같이 세일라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북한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호전성이라든가 그런 어, 라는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다 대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남녀 간에 스토킹 하듯이 김정은은 싫다는데 딱 거부하고 그리고 욕설을 퍼붓고 그런데 불구하고 그냥 음, 계속 그냥 예, 남북 교류를 하자고 그냥 또 철도로 연결하자. 그리고 또 남북 교류 협력을 빨리 하기 위해서 개성에다가 남북 뭐 연락소를 갖다가 만들어놨지만 그거 뭐 빈 공간으로 그냥 경비만 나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직통전화도 군부 직통전화 또 청와대와 북한과의 최고지도부의 직통전화가 있지만은 직통전화 씁니까? 해봐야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북, 북한은 핵 보유국으로서 핵 병진 노선에 따라서 핵도 보유하고 경제개발도 하고 그리고 자기들 무역도 해가지고 수출도 해서 자기들이 부강한 강국이, 강국이 되겠다는 게 그 북한 목표 아닙니까? 알아야 됩니다. 에, 근본적인 문제는 이렇습니다. 북한은 아직 한국과 교류함 협력을 할 의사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거는 그 사람들의 행태라든가 말이라든가 어, 그런 데서 발표라든가 어, 신문보도 이런 것을 봐서 외교 형태에서 나타납니다. 분명히 김정은 국무위원장 여동생 김여정 노동당 제일 부부장은 지난 삼월 삼일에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를 향해서 전능아, 삶은 소대가리가 하늘을 어, 보고 웃는다. 겁먹은 개가 더 요란하게 짖는다 등 온갖 막말과 욕설로 맹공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얕잡아 보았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이 됩니까? 일국 국가원수에 대해서 이런 어, 막말을 하고 욕설을 퍼붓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이해가 안 됩니다. 김여정은 지난 삼월 삼일 밤 청와대의 전능한 사고방식에 경악을 표한다는 그런 제목의 자기 자기 이름 담화에서 이런 이상 말, 말씀드린 욕설로 그렇게 한국 정부를 욕을 했습니다. 전날 있은 인민군 전선 장거리 포병부대 화력 전투훈련을 한국이 비판한, 비판한 데 대한 보복 담화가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북한은 미국 대선이 끝날 때까지 비핵화 문제는 거론하지 않겠다는 그런 옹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어색한 상황 속에서 북한이 문 대통령의 남북 교류 활성화 조급증을 수용하겠습니까? 받아들이겠습니까? 안 받아들입니다. 문 대통령의 남북 교류 독촉은 가히 남녀 간 스토킹 수준급입니다. 이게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하는 분단과 비핵화 문제 해결 상대는 미국뿐임을 언제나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대부터 이런 주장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천구백칠십사 년 김일성은 미국 의회에 편지를 보내고 미국과 한반도 평화협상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때는 뭐 동서냉전 시대인데 어림도 없는 일이에요. 이 정도로 이게 말하자면 헛배짱을 부립니다. 그 김정일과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한반도 평화협상과 북한 비핵화 문제는 북미 회담을 통해서만 해결 가능하다는 그들만의 그 전략 목표를 계속 주장하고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북한은 이런 원칙에 따라서 앞으로도 행동할 겁니다. 그 전망이 맞는가 안 맞는가 여러분들 앞으로 살펴보세요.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과 십일월 대통령 재선 문제를 둘러싸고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하기 때문에 북한 비핵화 문제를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아, 김정은도 그걸 알고서 미국에 최근에는 접근할 엄두를 내지 않고 당분간 은둔 생활을 하면서 잠자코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지는 전 세계가 지금 동북아에서 모든 주변 국가들이 오발을 입고 목도리를 하고 어, 털모자를 쓰고 장갑을 끼고 있는데 우리만 문재인 대통령만 어, 런닝구에다가 반소매 예, 또는 뭐 반바지에 가까운 그런 가벼운 어, 바지를 여름 음, 옷차림을 하겠다 그런 주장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게 어울리지 않고 그러다가 어, 감기 걸려가지고 독감에 걸, 걸릴 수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그것은 북한은 핵무기를 무장했는데 우리는 핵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미동맹을 갖다 굳건하게 하고 한미 간의 신뢰를 표해하고 그리고 군사 연습을 중단 없이 하고 군 기강을 갖다가 아주 견고하게 확립함으로써 어, 그리고 영어로 fight tonight, 오늘이라도 오늘 밤이라도 무슨 유사시가 되면은 우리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그런 각오를 항상 갖고 있어야 합니다. 북한은 그 상무정신이라든가 호전성이 강합니다. 거기는 독재체제고 폭정국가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강압적으로 합니다. 아주 빈곤하고 제대로 먹지 못해도 군사훈련을 꼬박꼬박 하고 있는 게 북한입니다. 작년에 보세요. 열세 발이나 쏘지 않았습니까? 그런 빈곤하고 그 유엔의 대북 제재가 그렇게 수십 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다 그걸 견뎌내고 때로는 또 밀수로 또 극복하고 그러면서 그런 어려운 가운데도 그 미사일 방사포하고 미사일 실험을 갖다 열세 차례나 했어요. 김정은이 대부분 다 직접 지휘하에 한 겁니다. 그걸 볼 때 상무정신이 아주 강하고 호전성이 아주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안보를 지키고 주권을 지키려면은 우리가 아주 이를 악물고 그냥 열심히 군사훈련도 하고 그리고 북한의, 북한 핵에, 핵을 다시에는 선제 공격해가지고 그냥 그 핵을 제압할 수 있도록 그런 군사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정신무장이 돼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남북 교류 이런 것은 북한은 원치 않습니다. 남북 교류 많이 하면은 어, 자기들한테는 무슨 경제적 이익이 돌아갈 수도 있고 뭐 떨어지는 게 있겠죠, 평양에. 그러나 북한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어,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입니다. 자유와 시장경제입니다.
소위 자기들이 말하는 자본주의, 그, 에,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와 자유, 이것을 갖다 무서워합니다. 핵무기보다도 더 무서워하는 게 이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남북 교류를 하고 철도로 연결하고 그래 한국 물자가 들어가고 사람이 왕래를 하면은 북한 그 독재 체제가 유지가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걸 김정은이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근데 이 문재인 정부라든가 그 주변 통일부라든가, 근데 거기서는 이것을 아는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알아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거 추진하라 그러면 뭐 추진해야 되겠죠. 남북교류. 그래 이게 북한의 그 특성, 속성이라든가 에, 북한의 그 생존 전략이라는 것은 이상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그것을 명념해야 됩니다. 북한은 절대로 남북 교류를 원치 않습니다. 교류를 하고 인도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그냥 어, 비즈니스 관계로 남북이 왔다 갔다 하면은 자유의 물결, 자본주의 물결이 에, 북한을 갖다가 자기들 말로 말하자면 오염시키는 겁니다. 감염되는 겁니다. 물론 전염병은 아니죠. 그 북한 전체 이천오백만 동포들한테는 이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집권자, 독재자의 입장에서는 그게 감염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다음 북한 이천오백만 동포들한테는 구출이고 구세주죠. 그게. 근데 그것을 북한 통치자 지도부는 원치 않습니다. 교류를. 그런데 자꾸 교류를 하자고 하니 이게 그러니까 전능하니 무슨 어, 삶은 소대가리가 그냥 하늘을 보고 웃는다는 둥, 뭐 어, 겁먹은 개가 더 요란하게 짖는다는 둥 그런 어떤 욕설을 퍼붓는 거 아닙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그런 욕설은 대한민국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모독입니다. 여러분들 그 북한의 그 전략이 뭔가, 생존 전략이 뭐며 대남 전략이 뭐며 어, 자기들이 한국에 대한 노리는 게 뭔가, 그런 것을 오늘 밤 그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을 명념하셔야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께 꼭 부탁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영무 튜브를 하신 다음에는 마지막에 꼭 구독점을 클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큰 격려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